오늘 말씀은 지성소에 이어서 성소에 두어야 할 기물들에 대한 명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진설병을 둘 떡상과 그 떡상을 계속해서 비출 등잔대를 만드는 청사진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먼저 떡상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3절을 보면 조각목으로 길이는 2규빗, 너비는 1규빗, 높이는 1규빗 반의 상을 만들게 됩니다. 지금의 도량법으로 계산을 하면 길이는 90cm, 너비는 45cm, 높이는 67cm의 상입니다. 이렇게 상을 만든 후 24절을 보면 법궤와 마찬가지로 순금을 입힙니다. 25절을 보면 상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라고 합니다. 상에 올라간 진설병이 떨어지지 않도록 감싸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상에 올라가는 진설병은 모두 12덩이입니다. 12이라는 숫자는 이스라엘 지파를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이 진설병이 떨어지지 않게 감싸고 있는 모습은 시편 61편의 다윗의 찬양을 떠올리게 합니다. 시편 61편 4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하나님의 백성을 감싸시고 보호하시는 그 사랑이 이 떡상을 통해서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26절부터 28절의 말씀은 법궤와 같이 떡상을 옮기기 위한 고리와 그 채에 대한 말씀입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앞선 법궤에서는 채를 빼지 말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언급을 하고 있지 않죠. 이미 법궤에서 언급을 하셨기 때문에 성전 모든 기구에 대해서 일관성을 가진 규정이라 언급하지 않은 것으로 여겨집니다. 29절을 보면 상위에 올라가는 다른 물건들이 등장합니다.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입니다. 이것들 역시 순금으로 만듭니다. 이 29절에 등장하는 물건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먹고 마시는 데 사용되는 물건들입니다. 진설병과 함께 이런 물건들이 있다는 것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6장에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이야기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미 그분의 자녀에게 무엇이 있어야 하는지를 알고 계신다고 합니다. 이미 이스라엘 백성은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의 삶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또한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광야를 걸을 때 옷이 헤어지지 않고 발도 부르트지 않게 하십니다. 전적으로 채우시고 부족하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 출애굽의 여정 속에서 경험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상징하는 12덩이의 진설병과 함께 이런 물건들이 있다는 것은 항상 자신의 백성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그 사랑을 베푸실 것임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진설병을 두는 상에 대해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30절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진설병이라는 단어가 처음 등장합니다. 이 단어는 레헴 파님이라는 단어인데요. 문자를 그대로 직역하면 얼굴의 떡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얼굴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떡은 먹을 것, 생명을 이어가는 음식이죠. 우리의 생명을 상징합니다. 진설병을 다시 표현하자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 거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 진설병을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항상 하나님 앞에 있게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스라엘 12지파는 항상 하나님 앞에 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성막의 기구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이 살아가야 할 삶이 어떤 삶인지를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오늘 본문에서 두 번째로 만들 성막 기구는 등잔대입니다. 31절을 보면 이 역시 순금으로 만들라고 하십니다. 이 등잔대를 만드는 방법에 있어서 주의해서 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31절 하반부를 보면 한 덩이로 연결하여 만들라고 명령하십니다. 등잔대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빛을 상징합니다. 그 빛을 전달하는 등잔대를 만들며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끊어지지 않고 하나로 연결해서 만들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빛이 끊어지지 않고 전달되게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등잔의 형태는 가운데에 한 줄기가 있고 양옆으로 세 가지씩 총 7개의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곱이라는 숫자는 완전수입니다. 이 역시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뜻합니다. 33절을 보면 이 등잔대를 장식하는 꽃의 형상을 살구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원어를 보면 샤케드인데요, 아몬드 꽃입니다.
처음 성경이 번역될 당시 우리나라에서는 이 아몬드 꽃이라고 하면 생소한 식물이기에 우리나라 문화에 맞게 토착화된 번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빵을 떡으로 번역했듯이 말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 아몬드 꽃의 형상으로 만들라고 명령하셨을까요? 그 답을 예레미야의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를 부르시는 장면 중 예레미야 1장 11절과 11절의 말씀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살구나무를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 뜻으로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언어 유희적 표현입니다. 앞서서 살구나무를 샤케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와 유사한 히브리어 쇼케드가 지금 이 말씀에서 사용되었는데요. 그것 뜻은 지켜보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살구나무를 보여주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계속 지켜보고 계시다라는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오늘 등잔대에서도 같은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빛이 항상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막의 구조상 이 등잔대를 마주보고 있는 것은 앞서 이야기했던 그 진설병을 놓아두는 떡상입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보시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을 그대로 이루신다는 것을 이 성전의 기구를 통해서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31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등잔대를 만든 목적을 알려주십니다. 등잔 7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그 앞을 비추게 하는 것이 이 등잔대의 목적입니다. 빛은 갈 길을 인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시편에서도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시편 119편 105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등잔대의 빛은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빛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빛으로 항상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비추시며 그 앞길을 계속해서 인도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이 이 등잔대를 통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성소 안에 상과 등잔대를 만들게 하시며 40절의 말씀과 같이 명령하십니다. 너는 삼가 이 산에서 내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반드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방법을 따라 그대로 해야 된다고 명령하십니다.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세하게 성전의 기구들을 만들게 하신 이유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러니 그 뜻을 온전하게 이어가기 위해서 각자의 해석대로 임의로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명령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떡상과 등잔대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가 무엇이 필요하신지 다 알고 계시며 그 필요를 채우신다고 약속하십니다. 당신의 자녀가 나아가야 할 길을 인도하시기 위해 빛으로 밝게 비추시며 이끌어 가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신실하심으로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얼굴을 항상 우리를 향하여 비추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약속하신 말씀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성막의 기구 하나에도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를 향해서 흘러오고 있습니다. 생명으로, 빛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도 항상 하나님 앞에서 생명의 떡을 나누며 빛으로 오신 주님을 닮아 우리 또한 빛의 자녀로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하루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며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과 더욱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 아버지, 성막의 기구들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며 풍성한 생명으로 돌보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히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길을 빛으로 인도하시며 신실하게 우리를 지켜보시고 말씀을 지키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항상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갑니다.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하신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순종으로 나아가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